안녕하세요. 오늘도 우리의 인생의 여정을 돌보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며 시작하는 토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야고보서 일 장 이 절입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아멘. 오늘의 말씀의 주제는 하나님의 주권 속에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시험을 만나게 됩니다. 우리는 시험을 피해갈 수 없는 존재입니다. 사십 일을 밤낮으로 금식하시고 성령 충만하신 예수님께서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기억할 것은 성령 충만해도 시험을 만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시험에 들지 않습니다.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은 모든 시험은 하나님의 주권 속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시험 속에서 우리를 너무나 잘 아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해야 합니다. 시험에 대한 하나님의 신실한 약속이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아멘. 하나님은 우리가 감당할 시험만 허락하신다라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이 약속을 통해서 우리가 마음에 새겨야 될 것은 무엇일까요? 모든 시험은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기회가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에게 닥쳐오는 여러 가지 시험에 대해 영적 분별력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여 시험의 종류를 분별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테스트해 보시는 훈련으로서의 시험이 있습니다. 이 시험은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잘 참고 인내해야 합니다. 출애굽기 십육 장 사 절에 보면 그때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서 양식을 비같이 내리리니 백성이 나가서 일용한 것을 날마다 거둘 것이라. 이같이 하여 그들이 내 율법을 준행하나 아니하나 내가 시험하리라.
신명기 팔 장 이 절에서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네게 광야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말씀 안에서 믿음으로 고백하며 달려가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